한국 육군은 세계 삼, 사위를 두고 중국과 다툴 정도로 막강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 다음으로 많은 천육백 대 이상의 삼 점 오 세대 전차를 보유했으며 러시아 다음가는 세계 이 위의 포병 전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최근에는 지상전의 제왕인 아파치를 장기적으로 백 대를 도입하는 것이 확정되면서 이천삼십 년대에는 세계 이, 삼 위의 공격 헬기 전력을 보유할 예정입니다. 이미 북한 육군과는 격차가 압도적으로 벌어졌으며 중국 육군조차 한국 육군과 맞붙는다면 결코 승리를 장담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한국 육군이 중국과 대등하다고 평가받는 가장 큰 이유는 최소 이천 발 이상을 보유한 한국의 괴물같은 미사일 전력 때문인데요. 한국은 현재 마하 칠의 엄청난 발사 속도를 자랑하는 현무투 탄도미사일과 현존 미사일 중에서도 최상위권의 명중률을 자랑하는 현무쓰리 순항미사일을 각각 천 발씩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미사일 전력은 미국과 러시아, 중국을 제외하면 견줄 국가 따윈 존재하지 않으며 국가 한두 개를 초토화시키고도 남을 물량입니다. 더욱 소름돋는 것은 언론을 통해 공식적으로 밝혀진 것만 이천 발이며 주변국인 중국과 일본은 최소 오천 발 이상을 보유했다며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이 신형 미사일 현무포를 개발하고 있는데 그 스펙이 드러나자 주변국들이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현무포 장거리 탄도미사일의 위력이 전술핵에 필적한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이 현무포를 개발하자 주변국이 난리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으로 탄두의 중량과 사거리 제한이 대폭 해제되자 한국은 현무투의 후속형으로 현무포 탄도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현무포는 에프 이십이에 버금가는 스텔스 기술을 적용해 극한의 생존성을 자랑하며 레이더로는 탐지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심지어 발사 속도가 마하 십을 넘어서는 극초음속으로 진입했기 때문에 미국과 러시아조차 현존 방공 체계로는 요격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무엇보다 현무포는 사 톤의 탄두 중량으로 고도 천 킬로미터의 대기권까지 상승했다가 마하 십 이상의 속도로 지상에 충돌하기 때문에 전술핵에 버금가는 파괴력이 발생합니다. 이쯤 되면 사십 년 전 미국이 한국의 핵개발을 중단한 것이 무용지물이 되었으며 현무포는 사실상 합법적인 핵무기나 다름없는데요. 의외로 현무포는 적국이지만 이미 파탄 국가로 전락한 북한보다는 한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중국이나 일본을 겨냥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은 이 차 한국전쟁이 발발하면 북한 편을 들어 무조건 개입하겠다고 밝히면서 한반도를 집어삼키려는 추악한 야욕을 대놓고 드러냈는데요. 일본 또한 이천십팔 년 해자대의 초계기가 한국 해군의 군함을 위협한 것은 물론 독도 인근 영해를 무단 침범하며 군사 도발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내 대한민국이 전술핵에 필적하는 현무포를 개발하면서 한중일, 더 나아가 동아시아의 주도권은 한국이 잡게 되었습니다. 당장 중국의 에스 사백이나 일본의 패트리어트 쓰리 같은 방공체계로는 현무포 극초음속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것이 절대 불가능합니다. 팔십 년 전 일본은 나가사키와 히로시마 단 두 곳에 핵폭탄이 떨어지면서 나라가 멸망 직전에 이르자 결국 미국에 항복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물며 전술핵에 필적하는 현무포는 수백, 수천 발이 수도인 도쿄는 물론 일본 전역이 사거리에 들기 때문에 일본의 목숨을 한국이 쥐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현무포를 가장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국가는 바로 중국입니다. 그나마 미국의 중재로 전쟁 가능성이 희박한 일본과는 달리 한국의 주권을 침해한 사드 사태 이후 관계가 파탄난 중국은 명백한 적국입니다. 참고로 한반도와 마주보고 있는 중국의 동북지방은 무려 지디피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밀집한 중국 경제의 심장이나 다름없습니다. 당연히 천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보유한 현무포는 중국 동북지방 전역을 타격할 수 있으며 현재 중국으로서는 한두 발을 요격하는 것도 기적에 가깝습니다. 무엇보다 수도인 베이징을 포함한 동북지방이 폐허가 되는 것은 중국 공산당, 아니 중국이라는 국가의 멸망을 의미합니다. 즉 중국의 운명은 한국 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만약 이 차 한국전쟁이 발발하여 중국군이 한반도를 침공할 경우 한국은 수백, 수천 발의 현무포를 발사하여 중국을 잿더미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중국과 일본은 아시아의 요충지인 한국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현무포는 이런 외세의 침략에 맞서 국가와 국민을 수호하는 최강의 창으로 군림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